음, 이번에는 좋은 꿈 꿔야지. 얼른 자야겠다. 그 다음날. 우와, 일어났다. 내가 먼저 일바로 일어났지롱. 다른 애들 깨워야지. 일어나. 어, 알겠어. 일어나. 알겠다고. 나이트도 일어나. 알겠죠. 나도 오케이. 응, 나도 가야지. 아! 얘들아, 우리 파자마 파티하면 우리 좋을 거야. 뭐라고? 좋다고? 오케이, 파자마 파티 콜. 우리 베개 싸움하자. <laughs> 아, 참, 너 베개 없잖아. 아, 아, 어떻게 알았지? 아, 이 무서운 표정으로 날 째려보면 어떡하니? <laughs> 오케이, 오케이, 파자마 파티 하자. 나도 할래. 그러면 우리 파자마 파티 하는 거야. 어때? 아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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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 지금 네 명이니까, 야, 너, 너까지 다섯 명이잖아. 아, 다섯 명 붙여. 이게 아닌데. 아, 우리, 우리들이 다섯 명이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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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우리 함께 놀 거야. 뭐하고? 이게 제일 궁금한데. 바로 이불 싸움이야. 이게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지? 뭔 개소리야? 이게 무슨 소리야? 아, 아참, 아참. <laughs> 야, 너 어제보다 좀 이상하다? 아, 알겠어. 고말, 아, 고말이 아니니까. 응, 맞춤 다 들음? 어, 오케이. 우리 일단 끝말잇기 하자. 오케이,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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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그러면 나 먼저 할게. 내가 주인공이니까. 나비. 피옷. 옷걸이. 리모컨. 컨데이. 뭐야, 왜 맞잖아. 빨리 다시 시작해. 아니, 맞다니까. 왜 소리를 지르죠? 아, 참 죄송합니다. 아이, 무슨 내가 동생인데 무슨 죄송합니다, 야. 아, 미안. 아, 그러면 우리 음, 어, 뭐 할 게 있냐? 아니, 그러니까 파자마 파티 그만하자고. 이게 뭔 소리지? 아, 난 편히 자야지. 이게 무슨 소리야? 응? 뭐해? 편히 자야지. 이불에서 자는, 이불에서 자는 게 제일 꿀잠이라고. 꿀잠. 외워봐, 꿀잠. 내가 왜 이것을 배려하는데? 아니, 어디 한번 말싸움하는 거지? 어쩔 티비, 저쩔 티비, 아무랑궁, 내절 티비, 응, 크크르 핑퐁, 개핀바. 얘들아, 그만해! 으, 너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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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이가 핀받아. 으, 으. 나도 네가 더 킹받거든? 으, 으. 얘들아, 그만해. 진정해, 진짜. 맞아, 진정해. 무슨 말싸움이야. 아니, 그 부이가 킹받는데 어쩌라는 거야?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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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우리 귀요미 이불이 왜 울어? 왜 울어? 부이 너무 킹받아. 부이 절교해. 무슨 절거하든 왜 울어? 그냥 우리 절거하면 되지. 야, 부이 그만해. 너 때문에 이불이 울잖아. 좀 저리 비켜라. 너 목소리 변했네? 아, 아, 참. 아니, 부이 그만해. 어, 너 때문에 이불이 킹받아서 울잖아.
이걸 꼭 말해야 되니? 아, 이불이 엄청나게 킹받거든? 이불이가 먼저 어쩔 티비 했거든? 그래도 나도 똑같이 한 거임? 어디서 언니한테 말대꾸야? 아, 나도 너처럼 다섯 살이거든? 너 다섯 살 아니잖아, 세 살이잖아! 얘들아, 그만! 으, 아, 진짜 브이 겁나 킹받네. 아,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으, 아, 일단 브이 여기 있어. 아, 브이 저리 비켜. 안녕가. 야, 브이 너 때문에 이불 더 울잖아. 아, 이불아 그만 울어. 아, 괜찮아. 아, 아, 괜찮아. 브이 지워. 브이 미워. 브이, 브이 나쁜 놈. 어, 이불아 그만하고 뚝해. 뚜, 뚜. 이불아, 내가 물 다 따줄게. 이거는 너 때문이 아니야. 브이 때문이야. 아, 진정해, 진정. 아. 여러분들, 이, 이 아람이를 도와주고 싶은데 어떻게 하고 싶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 그리고 끝까지 다 봐야 해요. 여러분, 도대체 어떻게 잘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아람이가 지금 일 분째 많이 울고 있거든요. 아, 삼 분째지? 삼 분째 많이 울고 있거든요. 이거 어떻게 달래야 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이 좀 도와주세요. <laughs> 어, 이분, 아, 우리 이 아람이 가래 나왔네. 뱉어. 됐다, 됐다. 잘했어.
잘했어, 아람이. 원래 가래는 이렇게 뱉는 거야. 알겠어? 우와. 여러분들도 감기 한 번쯤은 걸려보셨죠? 그러면 가래가 나올 거예요. 가래도 어, 조금 쉽게 깨무세요. 부모님과 애기하면서 좀 애기가 풀 거예요. <laughs> 브이 이 자식 터트릴 것 같아요! 아람아, 이젠 브이 같은 소리 그만해. <laughs> 브이, 너 오늘부터 절교야. 응, 너도 절교야. 흥! 흥! 아, 그만해, 그만해. 너가 이렇게 소리 지르면서 우니까 나, 내가 힘들잖아. 아, 나도 힘들어. 그치마, 아브라. 아? 누구세? 야, 넌 저리 비켜라. 아, 그치마, 아람아. 힘내, 힘내. 원래 이렇게 하면서 싸우는 거야. 원래 그래. 이거 어떻게 해야지? <laughs> 아, 괜찮아. 자, 한숨은 크게 쉬고. 자, 일, 이, 삼을 서로 시작해봐. 일, 이, 삼. 브이 너도. 일, 이, 삼, 사. 야, 이제 그만해! 아, 알겠어, 언니. 그 다음에. 이럴, 알았지? 알았지가 무슨 말, 아, 알겠지? 응. 브이야, 미안해. 내가 먼저 어쩔 티비를 해서 미안해. 괜찮아. 나도 미안해. 나도 너한테 시비 걸려서 미안해. 우리 다시는 싸우지 말자. 아이고, 잘했다. 이젠 이렇게 사과 아닌 거야, 사과. 사과 먹고 싶어요. 사과 사주세요. 알겠어, 따라와. 우와, 나도 사과 좀. 나도, 나도 사과. 나도 사과. 나도 사과. 여러분, 재밌었나요? 구독, 좋아요 안 눌러도 되고요. 사랑합니다.